이야기. 크롱 크롱. <laughs> 한 칸짜리의 블록에서 크롱. 삐 크롱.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가고 싶다, 크롱. 난 옛날 생각이다. 옛날에는 모르겠다. 크롱. 빨리 원래 세계로 돌아가고 싶다, 크롱. 그러게, 나도 빨리 원래로 돌아가고 싶네, 우리 세계로. 그러게, 크롱. 어떻게 하면 좋을까, 크롱. 그러게, 크롱. 이렇게 참. 크롱, 걱정 마. 나만 믿으라고. 알겠다, 크롱. 근데 잠깐, 저 사슴벌레 집은 뭐냐, 크롱? 어디? 그러네. 한번 가보자. 고고, 붕. 크롱, 둘 중에 넓적이하고 사슴이가 있네. 수컷이 넓적이인 것 같고 암컷이 사슴인 것 같아, 크롱. 오, 크롱, 크롱! 뭔가를 발견했다. 크롱, 이거 사슴벌레, 애벌. 크롱, 이거 사슴벌레, 애벌레, 크롱. 이쪽에는 없네, 크롱. 이동했나봐, 크롱. 무조건 밝게 해두면 안 되나봐, 크롱. 우리 친구들, 크롱, 사슴벌레한테 이렇게 해서 손가락, 이렇게 해서 손가락 대면 이렇게 해서 다칠 수가 있으니 우리 친구들은 조심해야겠죠? 맞아. 만약에 다칠 수가 있어.